당연히 윤석열 정부와 맞서 싸우는 거는 법사위원장 넘기면 안 된다. 이게 가장 강력한 무기거든요.
음.
그랬더니 이제 의원들 입장은 이런 거예요. 법사위도 우리가 상임위가 다수석이기 때문에 다 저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하고 싶은 건 못하지 않냐. 그랬더니 야당이 할 게 뭐가 있냐. 이런 식이에요.
음.
쇼핑으로 응원하자. 박시영닷컴.
제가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이따 워크숍 얘기도 하겠지만 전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음. 음. 음.
법사위원장을 넘겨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근데 많은 의원들이 공개적으로 말을 하지 않지만 3, 4, 5 모여서 근데 그거를 박홍근 의원이 다 알지 모르겠어요.
워크숍에서 얘기가 나온 거죠. 많은 의원들이. 음. 음. 음.
그러니까 저로서는 참 이해할 수 없는 그 댓글 중에 제가 무릎을 쳤던 댓글이 있어요.
음.
음.
뭐냐면 <clears throat> 민주당을 왜 이렇게 겸손하기만 하냐.
아하.
180석 가지고 오만과 독선을 한 번쯤 해봤으면 좋겠다.
음.
뻔뻔했으면 좋겠다는 거.
뻔뻔했으면 좋겠다. 근데 왜 이러냐. 법사위원장 이거 넘겨준다는 얘기 듣고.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이제 박홍근 원내대표하고도 이제 통화를 했습니다만 박홍근 원내대표만 여러분들이 욕할 일이 아니다.
음.
왜냐하면 원내대표라는 것은 전체 의원들의 생각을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음.
따라갈 수밖에 없고. 그래서 예전에 김난도 교수가 서울대 입학식에 가서 했던 말 중에 제가 기억하고 있는 게 있어요. 에베레스트 산이 왜 세계에서 제일 높은지 아냐.
음.
히말라야 산맥 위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
아, 그렇지.
이게 만약에 에베레스트가 해변가에 있으면 안 높다는 거예요.
예. 나홀로 있으면 안
그렇죠.
그렇죠.
높다는.
예.
음.
박홍근 원내대표도 마찬가지예요. 의원들이 결기가 높고 높은 이런 결기 이외에 원내대표가 그걸 힘을 받아가지고 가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아니 뭐 의원들이 그냥 그 법사위원장 꼭 가지고 있어야 되냐, 넘겨주면 안 돼, 막 이런 식으로 나오면 진짜 힘 빠지는 일이거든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을 박홍근 원내대표만 뭐라고 하지는 마시라 이런 말씀 드리고, 그래서 힘이 많이 빠졌을 거예요, 박홍근 원내대표도.
음. 음.
그리고 지금까지 기조는, 당의 기조는 윤호중 원내대표가 했던 것은 무효다.
음.
그리고 그것은 권한 없는 짓을 한 거다.
네.
그리고 윤호중 원내대표도 당시에는 법사위를 개혁한다는 전제 조건으로 넘겨준다는 거였는데 개혁하지 않는 것을 넘겨줄 수는 없다.
음. 음.
이런 기조였어요. 근데 오히려 워크숍 가가지고 으쌰으쌰 해가지고 법사위원장 절대 못 내줘.
음.
이렇게 결기를 보였어야 되는데 많은 의원들이 좀 그렇더라고요.
음.
그래서 박홍근 원내대표가 많이 힘이 빠졌을 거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제가
아니 그 법사위원장을 넘겨줘야 된다고 했던 의원들의 논리는 뭐예요?
그러니까 그때 윤호중 때나 지금 때나 그런 거예요. 180석 가지고 휘두르면 안 된다. 그러니까 저는 총선 때 그럼 왜 의석을 많이 달라고 했냐 이거예요. 저는.
선거운동을 왜 했던 거예요?
에휴, 참.
한심합니다.
음.
제가 민주당 국회의원이지만 저도 참 이런 모습이 싫어요.
아니 그리고 그러면 지금 의원들이 워크샵에서 앞으로 어떻게 윤석열 정부의 폭주를 막아낼 건가 이것도 논의를 했을 거 아닙니까?
그런 얘기는 이제 분임토의에서 좀 했어요.
안 나왔어요?
물론 제가 속해 있는 분임토의에서는.
아, 분임토의. 음, 음,
저는 당연히 윤석열 정부와 맞서 싸우는 거는 법사위원장 넘기면 안 된다. 이것이 가장 강력한 무기거든요.
음, 음,
그랬더니 이제 의원들 입장은 이런 거예요. 법사위도 우리가 상임위가 다수석이기 때문에 다 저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하고 싶은 건 못하지 않냐. 그랬더니 야당이 할 게 뭐가 있냐. 이런 식이에요.
음. 그 일부 저기 뭐 저명 인사들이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골 때리는 인간들이.
네. 그러니까 저지할 건 다 저지할 수 있다 이거야.
야당이 개혁까지 지금 할 게 뭐 있냐 이런 식으로 법사위원장에 너무 얽매이지 마라 이렇게 충고 아닌 충고를 하는 저명 인사들이 있다니까.
그렇죠.
아니 행정부와 입법부는 엄연히 분리가 돼 있는 건데 행정부의 권력이 넘어갔다고 해서 입법부에서 이렇게 무력해지는 그 이유는 뭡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다수 의석이잖아요.
그러니까요.
다수 의석이라고 하면 국민의힘에서는 계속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다수당의 횡포를 부린다. 이런 공격을 받아야 되는 게 정상이에요. 그런 거잖아요.
당연히 그렇게 하겠죠. 예.
근데 우리 스스로 다수당, 겸손해야 된다. 오만과 독선에 빠지면 안 된다. 그러면 의석을 왜 많이 가졌냐고.
그러게.
아니 그러니까 그 오만과 독선을 아까도 뭐 말씀하셨지만 오만과 독선이라고 표현을 그렇게 쓰고 오만과 독선을 안 하면 되잖아요. 오만과 독선이 아니라 의미 있는 개혁 과제들 해결해 나가고 의회에서 해결해야 될 민생, 뭐 지금 물가, 경제 관련된 일들 얼마나 많습니까?
지자체 관계자라면 주목해 주세요. 총 1억 8천만 원 비용으로 매출 25억 달성의 놀라운 성과가 여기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쟁력 있는 지역 제품을 선정하고 쇼핑몰에 입점 후 해당 방송들을 통해 광고하세요. 놀라운 팬심이 여러분의 고객이 됩니다. 지금 바로 문의하세요. 박시영닷컴.